안녕하십니까, 원더풀카 윤수한 부장입니다. 늘 그렇지만 오늘의 주제 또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중고차 구입 상식에 대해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중고차 금액이 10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1000만 원만 지불하면 바로 계약을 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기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제가 상담을 통해 고객님들과 만나다 보면 이런 기타 비용에 대해서 모르시고 단순히 차값만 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 차값만 알려주고 왜 지금 와서 이제 계약할 때 이런 말을 하냐 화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물론 이런 기타 비용은 중고차 구입할 때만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집을 살 때에도 집값 외에 각종 세금이라든지 수수료, 기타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집 다음으로 비싼 내 재산, 중고차를 구입할 때 어떤 비용까지 고려해야 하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대금입니다. 차량 대금은 말 그대로 차량의 금액이고요. 구매하시고자 하는 중고차의 차량 금액이 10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차량 대금은 그냥 1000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등록비용이나 등취득세를 알아보는데요. 이전비라고도 하죠. 차량마다 이제 이전비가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경차의 경우에는 이전비가 취득세가 발생하지가 않아요. 2021년 바뀐 법에 의하면은 이전비가 과표 기준에서 40만원까지는 지원이 되고 이후 발생 금액에 대해서는 고객님이 부담을 하셔야 되고요. 또한 하이브리드 자동차도 2019년 140만원 감면해서 2020년 90만원, 2021년 올해는 이제 40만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차값 기준에서는 1000만원까지는 취등록세가 발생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승용차는 11인승 미만 차량까지는 지역마다 약간은 상이하지만 차량 취득가가 이제 7% 정도 계산하시면 되고요. 화물차는 차량 금액의 5%, 그리고 예를 들어서 1000만원짜리 화물차다 그러면은 50만원의 취득세인 셈입니다. 또 인지대 공채 같은 부분에서는 지역별로 차이가 있으니 구매하실 때 알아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자, 세 번째로 매도비를 알아볼 건데요. 추가 비용 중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간략하고 명확하게 설명드릴게요. 중고차의 매도비란 저 같은 딜러 혹은 판매자가 받는 비용이 아니고요. 지역 매매 단지 조합에서 매매 상사에서 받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뜻 보면 불합리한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요. 법적으로 명시되어 있는 합리적인 수수료이고요. 지역마다 약간 상이합니다. 이제 경기도권은 현재 33만 원으로 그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번째, 중개 수수료를 알려드리는데요. 딜러들이 이제 받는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중개 수수료와 같다고 이해하시면 쉽죠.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을 알아보고 또 고객님과 함께 다니고 점검하면서 확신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한 대가를 받는다는 셈인데요. 과거에 법정 수수료였던 차량가 대비 2.2%가 아직 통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성능보험비를 말씀드립니다. 중고차 소비자에게 판매하기 위해서는 법적으로 성능기록부를 발급해서 소비자에게 안내를 해야 되는데요. 소비자가 안전한 중고차를 살 수 있게 만드는 장치죠. 그 내용이 무엇이냐? 중고차 출고 후 30일에 2000km까지 미만은 성능 보증을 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일 고객님의 차량을 인수받아서 운행하는 중 차량 이상이 발생하시거나 성능 점검 기록부상 내용이 다를 경우에는 성능 상태 점검장에서 보증을 해주는 책임보험 제도가 시행이 되었는데요. 그 보험료는 최종 수혜자인 소비자가 부담을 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이제 사실 이 소비자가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이제 보험료를 이전보다 많이 인하하였고요. 아직까지 이제 사실 이런 제도 또한 알지 못해서 중고차 성능보험 혜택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저희 원더풀카는 이제 중고차 출고 시 이런 모든 비용과 성능보험 내용을 사전 고지하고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차량 인수 만에 하나 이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나몰라라 하지 않는데요. 이거는 같이 고객님과 함께 해결하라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믿고 재방문해 주시는 고객들이 많으신 거겠죠. 오늘은 중고차 구입 시 지출 비용에 대해서 같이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한 중고차가 있거나 언제든 문의 주세요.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상 원더풀카 윤수한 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